반갑습니다, 여러분. 이공이일 학년도 대입 학생부 종합전형 대비 자기소개서 작성 방법, 오늘 그 네 번째 시간이죠. 자, 음, 전체적으로 십팔 강입니다. 자기소개서 작성 시 유의사항입니다. 지난 세 번째까지 설명드렸는데요. 자기소개서 개념, 두 번째로 작성 순서, 세 번째로 문항별 작성 요령. 오늘 그 마지막인데요. 자기소개서 작성 시 유의사항. 지금까지 했던 게 바로 내용 중심이면은 오늘 말씀드린 거는 바로 형식적인 측면입니다. 아무리 내용이 좋아도 형식이 안 좋으면은 그게 좋은 게 아니겠죠. 그래서 형식적인 측면 몇 가지를 말씀드릴 테니까 잘 염두에 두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맨 먼저 이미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자기소개서 작성 시 유의사항 중에 영 점 처리되는 항목 있겠죠. 공인어학 성적, 수학과학, 외국어 성적, 교외 대회 이런 부분은 이미 알고 계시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을 하지 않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요 부분입니다. 학생부 전형의 자기소개서가 바로 지원자 본인의 강점을 부각시키기 위해 작성한 것으로 지원자 성명, 출신 고교, 부모의 실명을 포함한 사회적, 경제적 지위 등을 암시하는 내용을 기재할 경우 평가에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 작성을 금지합니다 라는 그런 항목이죠. 여섯 번째 항목입니다. 여기 바로 전년도부터 나왔는데 이 부분 혹시라도 무의식적으로 실수로 작성을 해가지고 평가에 불이익을 받는 경우 있으니까 반드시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예시 첫 번째 보면은 법조계에 근무하시는 아버지의 영향으로 저희 생활은 늘 원칙적인 테두리 안에서. 자, 빨간 게 볼까요? 법조계에 근무하시는 아버지. 자, 지원자의 부모의 뭘 실명도 아니겠지만, 실명은 아니겠지만, 자, 경제적 지위, 직종명, 직업명, 직장명 이런 부분에 어긋나겠죠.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볼까요? 유치원을 운영하시는 이모님이 아이들을 순수하게 대하시는 모습. 이모님, 친척이 나오죠. 안 됩니다. 그죠? 세 번째 볼까요? 사회복지사이신 어머니 역시 안 됩니다. 이런 부분들은 절대적으로 그 평가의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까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 유사도 수준별 확인 방법이 있습니다. 각 대학에서는요, 유사도를 판단하는 그 프로그램들이 다 있습니다. 아, 요 정도 그 베껴 적으면 이상이 없겠지라고 너무 방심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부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A 수준, B 수준, C 수준이 있는데요. 제가 학생들한테 자기소개서 지도를 할 때 다른 학생들이 쓴 자기소개서를 보여줄 수는 있습니다. 보여주고 바로 회수를 하죠. 그냥 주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혹시 사람의 심리가 어떻습니까? 아, 괜찮네? 요 부분 좀 한번 써먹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 있거든요. 그런 부분 때문이라도 절대 그냥 보여만 주고 바로 회수를 합니다. 그죠? 그래서 어, 절대적으로 다른 사람의 쓰는 자기소개서 표준은 절대 안 된다는 부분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천십육, 십칠, 십팔 점점 자, 자기소개서 표절로 인해서 불합격자 추이가 늘어나고 있죠. 그죠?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열심히 공부해서 열심히 활동해서 학생부 종합전형 합격을 했는데 자기소개서 표절로 말미암아 불합격됐다. 그죠? 예, 절대 이런 일이 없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 본문 작성 시 고려사항 간단히 볼까요? 자, 우리 글을 쓸 때요. 글쓰기 가장 기본입니다. 짧고 간결하게 써라. 저도 글쓰기 학생들한테 지도할 때 글은 길게 쓸 필요 없습니다. 짧게 써야 됩니다. 짧고 간결하게. 왜냐하면 문장이 길어질수록 논점은 흐려질 가능성이 큰 거죠. 두 번째는 두괄식으로 써라. 자, 미괄식은 핵심을 파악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앞서 설명드렸죠. 입학사정관분들, 즉 평가자분들이 평가를 할 때 어떻습니까? 너무나 많은 자료를 평가하기 때문에 핵심을 보려 합니다. 핵심이 끄트머리에 있는 거하고 핵심이 앞에 있는 거하고 어떤 게 차이가 있을까요? 분명히 핵심이 앞에 있는 게 더 좋겠죠. 더 눈에 띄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 볼까요? 매력적인 문장으로 시작하는 게 더 좋겠죠. 자, 이를테면은 저희 첫 제자는 외할머니였습니다. 어떻습니까? 어? 제자는 보통 자기보다 나이가 어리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겠죠. 이런 일반적인 생각인데 어, 할머니가 제자였네? 어, 어떤 내용이지? 궁금하네? 읽어보고 싶다? 요거죠. 그죠? 고등학교 입학 첫날 지금껏 만나본 적이 없는 특별한 친구를 만났습니다. 이것도 좀 특별하지 않습니까? 자, 아주 강조하고 있죠. 특별한 친구. 아직껏 만나본 적이 없는 친구입니다. 그러면 자, 평가자로 하여금 궁금증을 자아내게 하는 그런 문장이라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비단 이 부분이 절대적인 건 아니겠지만은 여러분들이 그 글쓰기 작성을 하실 때요. 첫 번째 문장을 어떻게 가져가는지 핵심을 반드시 써야 되겠고, 가능하면 일반적인 것보다도 남들이 어떤 눈에 띌 만한, 그죠? 궁금증을 유발할 만한 그런 내용들을 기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뭐 아시다시피 추상적이고 상투적인 표현을 지양해라. 너무나 식상한 표현, 의미 부여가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활동의 진정성과 신뢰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자, 이런 거를 많이 보죠. 적극적으로 활동했습니다. 열심히, 뭐 그 다음에 최선을 다해 노력했습니다. 이건 정말로 글자 수가 아깝습니다. 우리가 많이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그죠? 평가자가 엄청나게 많이 보겠죠. 식상한 표현은 가급적이면 자제를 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러면 자기만의 구체성, 구체적으로 적으라 하는데 자기만의 구체성입니다. 추상성, 구체성, 자기만의 구체성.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성적이 올랐다. 열심히 해서 올랐다. 추상적이죠. 그럼 이거보다 좀 더 구체적인 거는 하루에 두 시간씩 꾸준히 영어를 했다. 성적 일 등급 향상됐다. 조금은 구체성이죠. 그렇지만은 이거는 나만의 구체성이 아닙니다. 자, 나만의 특징이 있는 구체성은 바로 일주일에 두 번씩 영어 대본 스크립트를 보면서 미드를 반복 시청, 두 달 뒤 교내 원어민 교사와 영어로 농담도 나눌 수 있게 됐다. 요런 부분이 바로 자기만의 구체성이죠. 역시 자기만의 구체성이 바로 자기만의 색깔을 띤 자기소개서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자기소개서에 대해서, 요령에 대해서 작성법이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마무리입니다. 이제는 한눈으로, 눈, 아, 죄송합니다. 한눈으로 보는 자기, 자기, 자기소개서 작성입니다. 자, 첫 번째, 인재상 파악이죠. 지원대학 및 지원학과 선택. 두 번째는 생활기록부를 분석하고 문항별 소재를 배치해라. 세 번째는 개요 완성하고 문항별 자기소개서 작성입니다. 그럼 네 번째는 바로 첨삭을 하고, 첨삭은 바로 이 인 이하의 선생님과 함께, 마지막으로 최종 확인사항 점검 후 제출입니다. 자, 첨삭 지도까지 다 끝났다. 바로 제출이 아니죠. 최종 확인사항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일까요? 자, 볼까요? 자, 자기소개서 제출 전 최종 확인사항입니다. 자, 지금까지 여기까지 오신다고 상당히 고생 많이 하셨죠. 여기까지 오신 분들은 정말로 대단한 분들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본인이 작성한 자기소개서를 가지고 한번 최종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기소개서, 즉 학생부를 기반으로 작성하였는가? 반드시 필요하겠죠. 두 번째는 자기가 직접 쓴 글인가? 당연히 자기가 써야 되겠죠. 다른 사람 쓰면 절대 안 됩니다. 자, 표절의 요소가 없는가 확인하셔야 되겠고, 배우고 느낀 점은 질문의 취지와 부합하는가? 그런 부분. 그 다음에 맞춤법, 띄어쓰기, 오탈자, 글자 수 등을 확인하였는가? 일반적으로 자기소개서 뭐 첨삭을 지도한다 그러면 이런 경우 많죠. 띄어쓰기, 뭐 구성이 어떻고 맞춤법이 어떻고, 이거는 지극히 형식적인 부분이죠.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소재 선택, 소재 적합도, 그죠? 단계 구성, 개요 구성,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요 부분은, 요 부분은 그 다음 차선의 어떤 중요점을 볼, 중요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 작성 시 유의사항을 확인하였는가? 이런 것들이 최종적으로 점검이 됐다 그러면 그 다음에 바로 제출을 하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자기소개서 작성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념에 대해서 일반적인 작성 순서, 그 다음에 문항별 작성 요령, 마지막으로 작성 시 유의사항. 자, 모든 것은 바로 절대적인 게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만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백 퍼센트 따라 해야 된다 이게 아니고요. 반드시 여러분들이 쓰실 때 참고 자료로 많이 활용해 주시고, 요거 말고도 너무나 많은 전문가분들께서 자소서 작성 방법에 대해서 많이 강의를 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기가 시기인지라 지금 시기부터 조금씩 초안을 만들어 가시면서 앞으로 학생부 종합전형 대비를 위한 보완을 좀 해 주시면 되겠고요. 요렇게만 된다면요, 칠월달, 팔월달에 일반적 학생들이 상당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상당히 힘들게 움직이는데, 요런 과정을 거치신다면 칠, 팔월달에 좀 더 수월한 어, 학생부 종합전형 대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행복하게 자기소개서도 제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강의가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아무튼 수시 학생부 종합에서 여러분들이 대박 나기를 정말로 바라겠습니다. 그 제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어, 이어서 다음 시간에는 이공이일 학년도 대입 정시 모집의 특징과 지원 전략 강의가 이어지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